네, 안녕하세요. 오스킨성형외과 이태근 대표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에도 예고해 드렸던 대로 내시경 이마 눈썹 거상술에서 수술을 했을 때 과연 나의 이마가 넓어지는 것인가, 이것을 이제 부작용과 같이 연결을 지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내시경 이마 거상술이나 내시경 이마 눈썹 거상술을 추천받았을 때 가장 이제 고민하는 게 이마가 넓어진다는데 라는 겁니다. 저도 정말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고요. 그러면 아까 전 시간에 했던 걸 제가 다시 한번 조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뭐냐, 엔도타인이나 실로서 고정을 한다는 의미는 제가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마거상 수술에서 가장 중요한 건 사실 박리예요. 그러니까 이 전두근 자체가 위로 올라오면서 연결된 후두근을 통해서 올라오는 효과인데, 전두근뿐만 아니라 위에 있는 피부도 같이 이제 고정을 시켜서 얘가 오랫동안 잘 유지가 될 수 있게 두피가 딱 정확하게 스테이블하게 안정화될 수 있게 하는데 도와주는 게 일종의 엔도타인이나 골터널을 통한 실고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것은 결국 박리 범위랑 가장 연관이 깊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박리를 어느 정도 해주냐에 따라서 전두근이 올라가고 그러면서 이제 후두근의 역할에 의해서 elevation 되는 효과, 이게 가장 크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지금 이 사진도 결국에는 이마와 뒤통수는 연결이 돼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꼭 기억을 하셔야 될 게, 눈썹이나 이마 수술을 한다라고 해서 뒤통수와 전혀 상관이 없다, 이게 아니라 뒤통수의 후두근과 그 다음에 앞에 있는 전두근은 모두 연결된 구조이기 때문에 이마거상 수술에서 이 부분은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내시경 이마거상을 하면 이마가 넓어지냐 이겁니다. 네, 제가 일단 두 가지로 나눠드릴 겁니다. 첫 번째는 젊으신 분들입니다. 젊으신 분들은 내시경 이마거상 수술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눈이 너무 두툼해 보이거나 아니면 눈 수술을 해도 이제 눈썹이 처져 있기 때문에 두툼해 보이거나 불룩해 보이는 이미지가 사라지지 않으니까 눈썹을 올려줘서 눈 자체도 훨씬 fresh하게, 영하게, 그 다음에 좀 더 인상 자체를 밝게 만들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이마 거상 수술을 하시게 되는데요. 젊으신 분들은 넓어지지 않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두피의 가장 깊은 층인 골막층이 굉장히 강하고요. 그리고 탄력이 적습니다. 그래서 거상으로 우리가 이걸 올린다고 해서 이 이마 자체가 넓어지는 효과인 거냐? 그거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데 중장년층 이상인 경우에는 조금 달라집니다. 자, 그 뜻이 뭐냐면 우리가 이제 중장년층 이상은 어떻죠? 이마 거상 수술을 하거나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물론 뭐 눈 자체도 이제 처져 보이고 눈썹 자체도 처지는 것도 있지만 가장 큰 건 이마 쪽의 주름이죠. 자, 우리가 주름이 졌다는 의미는 골이 졌다는 의미고요. 이 골이 진 부분을 내시경 이마 거상을 통해서 빤빤하게 피는 거잖아요. 그럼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골이 져 있던 부분이 펴지면 그만큼 길이 자체는 길어질 수가 있겠죠.
이마에 주름이 진 상태라는 것이 가장 키포인트입니다. 중장년층 중에서 이마에 주름이 진 상태에서는 거상으로 주름을 펴주는 효과가 있으면서 위로 올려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마가 넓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분들은 어떻게 그 부분을 좀 더 마스킹할 수 있냐라는 건데요. 이제 주름이 있던 부분이 펴지면서 중장년층 이상의 분들에서는 이마가 넓어질 수 있기 때문에 보통은 이마를 축소하는 수술을 같이 해주거나 이 앞머리 쪽으로 해서 우리가 모발이식이나 두피 문신을 해서 좀 더 헤어라인이 앞으로 내려오는 모양을 만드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마 거상을 한다고 이마가 넓어지나요? Yes일 수도 있고 no일 수도 있는 겁니다. 단 나의 상태에 따라 다르겠지만 대부분 젊으신 분들은 이마의 주름보다도 눈썹의 위치 때문에 수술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마 자체가 골막층이 강하고 탄력이 적으니까 상대적으로 넓어지는 확률이 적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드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눈썹도 처지는 것도 있지만 피부 자체도 늘어나면서 주름이 많이 져 있는 상태일 경우에는 이 주름이 펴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만큼 단면적이 늘어나겠죠. 그러면서 이마가 넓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위에 사진은 이제 여성분 사진인데 상대적으로 어떻죠? 네, 맞습니다. 이마에 주름이 좀 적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마 거상 수술을 하면 헤어라인이 조금 위로 올라간 게 보이긴 하나 눈썹이 올라가면서 상대적으로 이마 자체가 넓어 보인다는 생각은 그렇게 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래쪽 분 남자분 같은 경우는 보면 이마 주름 자체가 굉장히 깊게 깊게 곳곳에 파여 있죠. 이런 분들은 이제 이마 거상 수술을 하시면 기본적으로 주름이 펴지는 효과가 있으면서 단면적이 늘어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마가 넓어질 수밖에 없겠죠. 어떤 분들은 이렇게 이해를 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이 눈썹을 이렇게 올려서 우리가 피부를 절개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내시경을 통해서 하니까 피부는 그대로 있으니까 얘가 올라가면서 고정을 시키면서 얘가 더 넓어지는 거 아니냐, 뒤통수 쪽으로 이마를 확 당겨버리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앞에 있는 전두근은 뒤에 있는 후두근과 붙어있는 구조라 그랬죠. 그래서 이 전두근의 역할을 박리를 함으로써 후두부에 의해서 당겨지게 하는 게 이마거상술의 원리고, 지금 아래쪽에 남자분처럼 주름 자체가 있는 경우에는 이마거상술을 하셨을 때 다음과 같이 주름은 펴지고 눈썹 자체는 올라오는 효과가 있으나 상대적으로 이마가 좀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제가 보통은 추천드리는 게 이마 쪽에 축소 수술을 같이 병행하시거나, 혹은 그것이 큰 영향을 받지 않는다면 그냥 모발 이식 정도나 두피 문신 정도로 앞쪽의 헤어라인을 조금 더 앞으로 당기는 정도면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부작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우리가 보통은 안면신경이라고 하는 부분이 사실 얼굴 수술에서 가장 중요한 부위잖아요. 특히 안면 거상 수술을 할 때는 이 안면신경의 손상을 굉장히 주요하게 받아들이게 되는데, 이마 쪽에서도 사실은 안면신경의 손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없다라고 표현하는 건 저는 좀 아닌 것 같고요. 안면신경의 가지가 보통 우리가 이제 5개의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frontal branch, 그러니까 이마 쪽으로 오는 가지가 있습니다. 이 이마 쪽의 가지가 손상될 경우에는 수술이 정상적으로 진행되어도 논문상에서도 1000분의 1 확률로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안면신경의 이마 가지가 손상이 되면 이마에 주름을 만들기가 힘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눈썹을 치켜 올리기가 힘들어지는 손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거는 시간이 지나면서 6개월, 1년이 지나면서 돌아오는 경우도 있지만, 신경이라는 건 motor nerve와 sensory nerve, 운동신경과 감각신경으로 나누는데, 감각신경들은 대부분 시간이 지나면서 돌아오는 경우가 많지만 한 번 손상받은 모터신경, 운동신경은, 그러니까 움직임을 관장하는 신경이죠. 이 신경들은 상대적으로 돌아오는 정도가 좀 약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부작용은 혈종이나 염증의 가능성이죠. 이거는 뭐 어떤 수술이든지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이고요. 대신에 이것은 전문의 선생님과 정확히 파악해서 최대한 빨리 그것을 막는데, 그러니까 혹시라도 혈종이나 염증이 생기더라도 그것을 정확하게 치료를 한다면 결국에는 큰 후유증 없이 마무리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네 번째는 두피 고정의 비대칭입니다. 우리가 이마 거상 수술을 할 때 고정을 하잖아요. 엔도타인 혹은 뭐 실로서 이제 골 쪽에 고정을 시키는데, 이 고정을 시킬 때의 위치가 비대칭이 되면 얘는 좀 더 올라오는 효과가 되고 얘는 좀 더 내려오는 효과가 돼서 눈썹의 비대칭이 일어날 수 있겠죠. 이럴 때는 두피 고정의 비대칭을 인지하고 빨리 고정 자체를 풀면서 최대한 맞는 위치로 대칭적으로 수술을 진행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제가 오늘은 이마 거상 수술, 그러니까 내시경 이마 눈썹 거상 수술에서 부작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대신에 이제 가장 걱정하시거나 생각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마가 넓어진다라는 부분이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더 명확하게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어떤 수술을 시행하실 때든 본인이 어떤 수술을 받고 어떠한 효과가 있고 어떠한 부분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를 정확히 인지하셔야 그만큼 정확한 수술 결과를 얻을 수 있고, 그만큼 시간이 흐를수록 그것에 대한 이해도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오스킨성형외과 이태근 대표원장이었고요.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